안녕하세요. 타로 마스터 과정을 맡게 된 전지은입니다. 우리 타로 마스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로 마스터란요. 내담자가 처한 심리적인 그리고 어떤 상황적인 어려움에 대해서 토로할 때 그것을 경청하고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단순히 어려움을 경청하고 해결책을 주는 것에 넘어서서 이 타로라는 것을 이용하여 상담을 하는 자를 말하는데요. 마스터 자신의 개인적인 소견이 아닌 카드를 명확하게 익히고 배우고 난 후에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상담가를 바로 타로 마스터라고 합니다. 자, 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카드를 읽는 지식을 얻으실 수 있을 것이고 내담자와 정서적 교감을 통해 문제를 예방하고 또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마스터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인간관계를 원활하게 할수록 도와주는 조력자의 역량도 갖추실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 마스터, 타로 마스터 과정에서 타로에 대한 이론적인 지식뿐만 아니라 상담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들도 배워 나가신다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자, 진로 및 전망에 대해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타로는 내담자의 접근성에 대한 허들이 굉장히 낮고 사주나 신점에 비해서는 조금 더 편하게 내담자들이 방문하는 게 현실이기는 합니다. 시각적인 재미와 호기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쉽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상담자로서의 역량만 잘 갖춘다면 진로적 판로가 크게 열려있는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요즘은 타로를 학생들의 진로에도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어, 그 친구의 성향을 파악하고 어떤 진로로 나아가는 것이 맞겠느냐에 대한 이야기들도 현재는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공공기관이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에서까지도 연계하여 타로 수업을 진행을 많이 하고 있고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내가 밖으로 나아가서 저처럼 이렇게 강의를 하는 역할 혹은 직접 가서 타로 상담을 해주는 역할들에 대한 길이 좀 많이 열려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재택근무가 가능한 환경이 지금 굉장히 좀 큰 시장이 열려 있습니다. 이 전화, 유선으로 상담할 수 있는 상담의 판로들이 지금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전화 상담을 할 수 있는, 집에서 재택근무를 할 수 있는 판로가 굉장히 폭넓게 마련되어 있는 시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성과 또 대중성의 영역에서 확대되고 있는 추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타로 마스터 자격을 활용할 수 있는 곳을 조금 확인을 해보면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어떤 동아리에 대한 예, 동아리, 타로 동아리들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고 있고, 또 대학과 연계하여 다양한 어떤 취미 활동으로서의 어떤 교육들, 그리고 직접적으로 상담을 하는 역할들을 어, 펼쳐 나가실 수 있습니다. 또 직업적으로 어떤 타로 카페, 그리고 개인 타로 상담소를 오픈하는 것들, 그리고 온라인 상담 플랫폼 등에서 내가 입점하여 상담을 할 수 있는 판로도 열려 있고, 지역 사회문화센터라든지 사회복지기관, 또 심리상담소 등에서 이 타로 마스터 자격증을 활용하실 수 있다라고 어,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타로 마스터 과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